노이즈 cancelling이 되는데 헤드폰이 이 가격이라고? 에이, 듣보잡 아니야? 라고 생각했는데 필립스 거라고? 음질도 이렇게 좋은데 디자인도 예뻐요. 이거 진짜 대박인데요? 안녕하세요, 제품 소개팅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헤드폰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진짜 역대급 가심비 제품입니다. 이건 제 뇌피셜이 아니라 한국소비자원에서 발표한 가성비 우수 제품으로도 이렇게 소개된 적이 있습니다. 대박이죠? 백삼십삼 년에 믿고 쓰는 브랜드 필립스의 가성비 헤드폰 티에이치 칠오공팔을 소개하겠습니다. 언박싱을 해볼게요. 컬러는 블랙과 화이트가 있는데 저는 블랙을 선택했습니다. 패키지를 보면 분리형 ear cap, 노이즈 캔슬링, 육십 시간 사용, 유에스비 C타입을 지원하는 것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죠. 그리고 큐알코드로 앱을 바로 다운받을 수 있도록 꼼꼼하게 디자인한 부분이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제 언박싱을 해볼게요. 먼저 설명서가 있고요. 헤드폰은 더스트 백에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C타입 충전 케이블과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케이블이 있습니다. 가끔 실물이 상세 페이지와 조금 달라 실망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실물이 오히려 더 예쁜 느낌이 드네요. 블랙은 엄청 진한 블랙은 아니고 살짝 옅은 느낌의 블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무광 마감으로 디자인이 정말 모던해서 예쁩니다. ear pad 부분은 이렇게 들어가서 목에 착용했을 때도 편하고요. 방향 표시도 쉽게 구분할 수 있도록 크게 R과 L이 보이네요. 사이즈는 over-ear 형태로 귀 전체를 감싸는 디자인으로 외부 소리가 물리적으로도 한 번 더 차단됩니다. ear cup 부분은 honeycomb 패턴의 방수 패브릭으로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하다고 하는데요. 직접 써보니까 확실히 착용감이 남다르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만약 안경을 쓰시는 분이라면 헤드폰을 쓸 때 귀가 아픈 경우가 있는데 안경을 쓰는 친구한테 한번 테스트를 해봤더니 확실히 ear pad가 부드러워 덜 아프다고 하네요. 무게는 이백칠십일 그램으로 가볍고 폴딩 방식도 이렇게 돼서 휴대성이 좋습니다. 아, 그리고 ear pad는 이렇게 돌려가며 힘을 줘서 당기면 분리가 됩니다. 처음엔 고장날까 걱정돼서 살살 했는데 그럴 필요가 없더라고요. 다시 결합할 때는 방향에 맞춰 눌러주기만 하면 끝입니다. 조작부는 이렇게 에이엔씨 버튼, 음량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이 있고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삼 점 오 밀리미터 유선 연결, C타입, 마이크가 배치되어 있고 만약 안전하게 휴대를 하고 싶은 분들은 전용 파우치가 있어 추가 구매하시면 됩니다. 내부에 케이블을 보관할 수 있는 망도 있고 고급스럽게 로고가 각인되어 있습니다. 한번 페어링을 해서 사용해봤는데 음질도 좋았어요. Hi-Res 오디오 듀얼 인증을 받은 헤드폰으로 선명한 고음과 풍부한 저음으로 고음질 사운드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사십 밀리미터 네오디뮴 드라이버를 통해 선명한 중저음 사운드까지 잡았다고 하니 음악에 진심인 분들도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두 가지가 정말 좋았는데요. 먼저 고속 충전을 지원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십오 분 충전을 하면서 최대 세 시간 재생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충전을 자주 깜빡하는 저에게는 정말 필요한 기능이었거든요. 그리고 다음으로 누가 만약 말을 걸면 헤드폰을 벗었다 썼다 할 필요 없이 오른손으로 헤드폰을 덮으면 소리가 자동으로 낮아지고 다시 떼면 작아졌던 소리가 자동으로 커집니다. 이 기능 정말 편해요. 배터리는 육백 밀리암페어가 내장되어 있어 연속 재생 시 최대 육십 시간, 액티브 노이즈 캔슬링 작동 시 마흔다섯 시간 사용 가능합니다. 노이즈 cancelling은 최대 사십삼 데시벨까지 줄여져 시끄러운 외부나 카페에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동 방식은 에이엔씨 버튼을 누르면 돼서 쉬워요. 참고로 노이즈 cancelling이 타사 프리미엄 제품만큼 엄청 강하게 되는 편은 아니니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가끔 노이즈 cancelling이 너무 세게 작동하는 제품은 오히려 너무 귀가 먹먹해서 불편감이 있었는데 필립스 티에이에이치 칠오공팔은 저한텐 부담이 없이 좋았어요. 그리고 앱을 통해서 세부 조정도 가능한데요. 노이즈 컨트롤부터 배터리 상태, transparency 등 다양한 옵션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은 가성비 끝판왕 필립스 티에이에이치 칠오공팔 헤드폰을 리뷰해봤는데요. 혹시 헤드폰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꼭 한번 참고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품 소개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Standing.